안녕하세요, 엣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제일 친한 친구 사오리랑 같이 카이센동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눈이 또 하염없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저기 쌓인 거 보이세요? 와, 정말 엄청 쌓였죠? 저렇게. 자, 지금은 버스 타러 가는 중인데요. 이렇게 머플러를 안 하면은 정말 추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쌓이는데, 그래도 오늘은 심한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고데기 한 머리는 다 망가지겠네요. 오, 드디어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일번 버스 안은 조용해서 저도 그 분위기에 맞춰서 되게 조용해야 돼요. 일단 지금은 오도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도리에서 한번더 한승을 해야 되거든요. 다음 역이 오오돌이에요. 저는 여기서 환승해야 돼요. 다음 역인 니주용켄역에서 사오리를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은 왠지 제가 빨리 도착할 것 같은데요. 음まだ이い感じだよ 드디어 사오리를 만나서 같이 시장 가는 중이에요. 지하철 내리니까 갑자기 또 눈이 많이 오기 시작하네요. 아마 저기 앞에 두 분도 저희랑 같이 시장 가시는 것 같아요. 시장에 도착해서 봤더니 창업 70년이라고 무슨 이벤트 같은 걸 하더라고요. 스고. 멋있어. 네, 진짜そうだ네. 보따구 사왔다, 나. 스고. ああ。あれでかくない。これね。すごいね。安いの、あ、安い。安いんじゃない。千葉から。 すごい何だニ<え>何これ足とかあー 뭐를 고를지 처음 고민이 되네요. 70주년 기념이라서 이렇게 오스스메동도 있는데요. 저는 그냥 요걸로 할게요. 여기 식당에 되게 유명한 분들이 많이 오셨나봐요. 사인도 되게 많더라고요. 일본에서 그 유명한 근장도 왔다갔네요. 보이세요? 저 이거 보고 한눈에 반했어요. 사진이랑 진짜 똑같이 나오네요. 이거 시키길 잘했다. 카이센동을 먹을 때는 저처럼 와사비 풀어서 간장을 위에 뿌리는 사람과 아니면은 간장을 안 뿌려서 찍어 먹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뿌리는 파예요. 여러분들은 더 어떤 게 좋으세요? 뿌리는 거? 안 뿌리는 거? 오늘도 애짱 먹방이 빠지면 안 되죠?

あ、あ、あ、エビややばいいいねでもさ、ろろそううんんだなの入ってるつ結構おいしい。てる Gracias. ちょっと待 どしようあこの辺じゃないうん。<laughs> あー小さいあ、こっちなんだあ、こっちそう、森行こ

おいしい笑ってからさちょっと挨拶してほしいんだけど数うのえっちゃんの皆さんに挨拶してほしいんやけどせーのこんにちはあこんばんはか。 さん、久々に会って、スージーと、あのー、家の前のカフェでいろいろ会話できて楽しかったです、そして今ここにいるんですけど、居酒屋にいるんですけど、美味しいものも食べれて、お酒も飲めて、最高でした、ちょっとこのまま帰りたくないなと思ってるんですけど、帰っちゃうのかなって感じですね。ちょっっと、しいなっていう <웃음> bye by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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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은わ이 자, 애의 하루는 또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이고 같이 놀고 이렇게 해서 또 오늘이 지나갔네요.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